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거 지금 이거 저기 지금 국민들 1,500만 명한테 이거 수면제 처방만 받아도 우울증 전조증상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지금 둘러싸고 이거 화학 테러 이거 지금 화학무기 테러 해가지고 지금 그
예. 음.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도 어,
그 그 그 건도 그 그렇게 해서 일어난 사건인데
공격 받았다고 진술하시면 돼요.
일단 예.
그런데 지금도 너무 내가 지금 잠을 조금 아까 잠이 든 거예요.
음.
그리고 약을 너무 많이 테러를 받고 예?
음. 음. 근데 이게 오늘
근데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 몸이 이렇게
오늘 또 안 받으면 또 언제 받을지 모르죠. 시간이 언제 될지.
선생님 계속 수차례 연락드렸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제가 직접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뭐 어려우시더라도 협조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조금만 시간만 내주시면 예 금방 끝나니까.
예? 저희가 또 보훈에서 갖고 해서
아니 지금 제가 어떻게 아우 제가 지금 이 새끼들은
예.
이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응?
음.
저희가 또 선생님 몸 상태도 그러시고 연락 안 돼서 저희가 직접 온 거고요. 보훈에서 선생님 편의상 봐드리고 가까운 경찰서 같이 가셔서 간단히만 진술하시면
음. 저희 오신 길 저희
나 지금 얼굴이 어때? 나 지금 몸이 장난이 아니야. 얘네가 지금 오늘 비소 테러를 했어.
얼굴이 알아. 그래서 나도 아까 전화를 안 한 건데 나도 그때 같이 테러 당해서 나도 같이 누워 있었어.
어?
정신이 없고. 그런데 내 생각에는 나중에
잠깐만 받으시면 되니까요. 시간만 좀 협조 좀 해주시면
아니 말씀을 드리잖아요. 무슨 화학무기 테러가 다 장난입니까? 에? 구하라 설리 박원순 이중사 여경 손정민 등 죽은 거 장난이에요? 구하라 설리가 왜 죽, 왜 죽었습니까? 우울증 환자들. 예? 뭐에 당해서 엉엉 울다가 죽습니까?
계속 이거를 또 이렇게 사건을 밀릴 수는 없으니까요.
예?
오늘 저희가 온 김에 잠깐 진술하시면 되니까 예.
아니 그건 저, 저도 그건, 그건 뭔 얘기인지는 알아요. 그런데 지금 경찰들이 전부 거기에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 협조하라는 법안 때문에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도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협조하라는 어? 법안 때문에 경찰서 가도 약을 쏘고 이지랄들을 하니까 난리죠. 가다가 죽을 것 같으니까 그래요 지금. 지금 몸 상태가. 그리고 여러분들 오는데도 지금 몸에다가 온몸에다가 비소를 지금 전체 도포를 시켜놨어요. 지금 얼굴 색, 색을 봐요. 예?
오늘 어렵 어렵단 말씀이세요?
시간만 잠깐 내주시면 또 이게 안 되면 또 선생님 저 이렇게 방문할 수밖에 없어요. 또 선생님도 귀찮으시잖아요. 또 선생님 몸도 불편하시니까 저희가 계속 방문할 방법이 없어요.
예?
이게 안 되면 또 저희가 이렇게 바- 집에 계속 방문하는 것도 선생님도 좀 불편하시잖아요.
아니 그 그 그 그-
그래서 온 김에 오늘 잠깐 진술 받으시면 볼일 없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는데 나도 지금 갑갑해서 그래 갑갑해서.
내 생각에는 이제 만약에 다음에 병원으로 가느니 지금 짧게 얼른 끝내는 게
어.
그렇지요.
온 김에.
예.
아니 지금 내가 뭘 얼굴 안 보여?
응. 그렇지. 그 대신 다른 말 할 필요 없이 진술한 것만 그대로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대로 하시면 돼요.
올려가지고
예.
여쭤보는 것만 대답하시면 되고, 예.
고치고 그러지 말고 안 되겠,
아, 그럼요. 고치 선생님 직접 확인하실
아니 그게
안 돼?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지금 이 새끼들 이런데 지금 구토제까지 뿌려.
오늘 안 되면 저희가 좀 불편하시고.
하시잖아요. 저희 온 김에 주소만 받고.
지금 저렇게 토하고 있는데 테러 당하고 있는데요.
이봐 지금 경찰 경찰이 왔는데도요.
테러 당하고 있는데
정신건강복지센터 새끼들 경찰이 왔는데도 지금 발에다가 계속 지금 구토제를 갖다가 때려 붓는 거예요 지금. 아 이 새끼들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살인기 새끼들 이거.
지금 이래갖고 진술 못 받아요. 못해요.
그럼 일정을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 일정을 계속 미루셔가지고 저희가 그때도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이게 3개월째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제가 올라가면서 들릴게요 올라가면서 며칠 후에요. 예. 예.
어쩔 수 없어요. 매일 테러를 받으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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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사, 이, 이래가지고, 이 자살방지원들한테 약을 둘러싸고, 약을 쏴가지고, 예?
잠깐만 이게 언제 언제야? 11월 20일 날.
예?
음.
차량으로 자살방지원들, 긴급대응팀들 차량을 둘러싸가지고 약을 쏴가지고 국민들이 지금, 예?
일단은 오늘 안 되니까. 음.
다중추돌 사고로 이게, 예?
그러면 저기 오늘은 몸이 안 좋으시니까 오늘은 좀 저기 받지 마시고 명절 끝나고 저희가 전화 다시 한번 드릴 테니까 그때 예,
저기요.
그래요. 저 부탁을 드릴게요.
예,
왜냐면은, 보세요.
예,
이거 알리고 이거 지금 수면제 처방만 받아도 국민 1,500만 명이 이게 F코드가 몰래 매겨져가지고 이 테러를 당하고 있고 죽어가고 있고 이거 알린다라고 제가 저 이거 시민단체예요.
예, 예. 예.
피해자들 모여서 그런다라고 둘러싸고 이- 이렇게 테러를 해가지고 보시다시피 그것도 가서 그 약이니까 화학물이니까 쏘지 말라고 그 얘기한 거예요. 예?
일단 알겠어요. 알, 알겠고요. 일단 오, 예,
그렇다라고 이렇게 와가 저기 전부 이거 전부 신고를 자살방지원들이 해가지고 뭐
예.
저희 그러면 다음 일정은 어떻게 어, 어느 날이 편하시겠어요?
전화 드려. 지금 뭐 일단
음.
예, 지금 상황이 제가 지금 예, 이거 뭐 경찰들하고 딱 어?
그럼 제가 연락 문자나 전화 드리면 좀 받아주십사 말씀드린 거고요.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딱 어, 둘이 협조를 해가지고 이 집안에 경찰들이 오는 걸 알았는지 조금 조금 아까까지 화학무기 테러로 구토하고 경련하고
하여튼 오늘은 곤란하시다는 거죠?
일단은 저희 저희도 이제 뭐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저희도 이제 접수가 됐으니까 저희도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알아요 알아요 알죠 그걸 왜 모르겠습니까 제가 예.
예? 그러니까 예. 오늘은 뭐 몸이 안 좋으시니까 뭐 저희가 뭐 조사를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상황, 상황이 안 되시니까 뭐 오늘은 어쩔 수 없고 다음에는 저희 예.
제가 저 예 제가 여기 뭐야 지금 뭐야 여기 예 아이 아유 당 아이 당연하죠.
꼭 한번 협조를 해주셔야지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예? 예.
제가 뭐 죄가 있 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와서 진술을 하면 되는 건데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예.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예?
그 약도 내가 매일 맞으니까 어차피 뭐 맞으면 되는데 오늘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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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지금 상황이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예.
일단 그럼 알겠어요, 그럼. 예.
아이 그리고 저기 뭐.
예.
제가 저기 움직이면서 움직일 거예요.
예. 예.
저 올라가면서 지금 이, 이 얘네들이 법안이고 뭐고 해놓은 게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책 한 권을 지금 쓰고 있어요.
예.
이거 정리하는 게 책을 쓰려고 쓰는 게 아니라 얘네들 법안이고 이거 테러 이거 정리를 하고 다 숨어 숨어가지고 이거 방역이라고 비밀 방역을 해서 인간 살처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예?
예. 예. 음. 일단 알겠습니다. 예.
이거 지금 정리 다
예, 예, 예.
제가 추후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끝났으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움직일 움직일 거예요.
네.
예.
예? 다른 지역으로 이제 위에 이제 피해자들도 만나러 가야 되고 활동도 해야 되고 이거 박근혜 대통령 세월호 사건도 이, 이거예요 지금.
예.
예?
일단 연락을 다, 다시 한번 드릴게요.
예, 오- 올라가면서 제가 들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그리고 뭐 신고는 난폭운전으로 됐는지 모르겠지만
예.
예.
난폭운동이 아니 난폭 난폭운전이 아니고 예 공익활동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하려 그러면 이제 진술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진술을. 예.
공익활동.
그거를 진술하셔야
예.
음, 예, 아니, 그러니까요, 예.
되는데.
그렇게 제가 정할게요.
일단 알겠어요. 예, 예.
예.
미안합니다. 저기 뭐 여기까지 와 오셨는데, 예, 예. 지금 여러분, 이렇게 지금 상황이 경찰들이 이렇게 왔어요. 왔는데, 야, 이거 오는 거 알잖아요. 경찰들이 오는 거를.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알잖아요.
정신 못 차리게 하려고 일부러 했어요.
조금 전에 잠이 들었고, 예? 화학무기 테러에 조금 전에 잠이 들었고, 지금도 뭐, 어? 경찰 올 때 딱 되니까 온몸에 지금 뭐 다 도포를 해가지고 서 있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얼굴 색이 내가 지금 아까 좀 아까 이걸 보니까는 장난이 아니야. 응? 떠가지고 구토제하고 막 호흡곤란제, 구토제, 막 스테아린산 칼슘 온몸에다 때려부어가지고 뭐 죽일래나 봐요, 이 새끼들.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예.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